안녕하세요. 당신의 소울 힐러 타로마스터 정회도입니다. 이번 영상의 주제는 곧 있을 반전 사건입니다. 소울님들께서는 반전이 있기를 바라는 일이 있다면 생각해 주세요. 없다면 편안한 마음 상태를 만들어 주세요. 저는 소울님들의 파동 에너지를 타로 카드에 투영하면서 진지하게 카드를 뽑도록 할게요. 선택을 마쳤고요. 다섯 개의 카드 중 하나를 선택하시면 되고요. 이번 영상에서는 한 장의 카드만 선택해 주세요. 선택 후에 랜덤으로 배치된 번호를 보여드릴게요. 그럼 잠시 시간을 드릴게요. 네, 선택하셨죠? 삼, 이, 오, 일, 사. 선택하신 번호를 댓글창에 적고 좋아요를 누르시면 잘될 운명의 기운이 전달됩니다. 고정 댓글에 타임라인을 클릭하시면 바로 소울님이 선택하신 카드의 영상을 보실 수 있어요. 그럼 이야기 들어보도록 할게요. 일을 선택하신 소울님들, 네, 이 첫 번째 카드와 더불어서 두 장의 카드를 실시간으로 뽑고 곧 있을 반전 사건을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카드는 십삼 번 데스 카드가 나왔고요. 두 번째 카드는 Knight of Sword, 기사의 칼 카드가 나왔고요. 세 번째 카드는 십구 번 The Sun, 태양 카드가 나왔네요. 네, 어, 우선 데스 카드와 태양 카드가 같이 나왔다라는 것이 굉장히 좀 눈에 띄는데요. 어, 데스 카드는 끝나는 겁니다. 대신 뒤에 보시면 태양이 떠오르죠. 그 태양이 여기 있는 십구 번 The Sun 카드로 확실하게, 어, 크게 보이는 것을 이 두 장의 카드의 조합에서 알 수 있는데요. 어, 정말 반전이 있을 거예요. 왜냐면 끝났는데 그 뒤에 바로 태양 카드가 나오니까요. 지금 소울님께서 이것만 정리되면, 이것만 마무리되면 내 인생에 있어서 이제 앞으로, 어, 이런 태양이 뜨는, 그 다음에 이 해바라기 꽃처럼 꽃길이, 어, 펼쳐지는 그런 인생이, 아니면 그런 어떤 삶이 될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할 정도의 제발 마무리되고 끝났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일이 있어 보여요. 제너럴 리딩이기 때문에 그것이 어떤 사람 간의 관계일 수도 있고 아니면 법적인 어떤 문제일 수도 있고 아니면 어떤 뭐 부동산 계약 같은 거일 수도 있고 어 제가 구체적으로 어떤 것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큰 틀에서 봤을 땐 그것만 끝나면 이 기사의 칼카드, 내가 칼을 든 기사처럼 훨훨 날아다니듯이 빠른 속도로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고 그 다음에 일의 진행이 이제 속도를 어, 낼 수 있을 것 같은데 그것이 이제 정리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곧 있을 반전 사건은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빠른 시점에 그리고 어, 다른 방식으로 일이 정리되고 마무리되면서 어, 내가 어느 정도 이제 자유로워지고 마음이 한결 가벼워지고 그 이후에는 어, 지금보다 훨씬 더 긍정적이고 좋은 상황이 펼쳐질 것 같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네, 진짜 이 데스와 태양 카드, 메이저 카드인데 두 개 동시에 나왔다는 건 어, 반전이 있을 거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네, 그러면 제가 부자의 그림 카드를 조언점으로 한 장 더 뽑아 볼게요. Ace of Cup 카드가 나왔네요. 지금 보시면 하늘에서 손이 나오고 물이 넘치고 있죠. 하늘에서 손이 나온다라는 것 자체가 운이 들어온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이 컵이 있다라는 것은 컵은 물의 에너지거든요. 감정, 마음, 인간관계를 의미하는데 어, 지금 만약에 소울님께서 정리돼야 되는 그 일이 누군가의 도움이나 허락이나 아니면 뭔가의 어떤 감정적인 해소가 필요하다면 그것이 이루어질 것 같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그래서 사람에 의해서 해결되는 일이라면 어, 그 해결이 이제 운의 흐름이나 그 사람의 마음의 어떤 흐름으로 봤을 때 매우 긍정적인 타이밍이 올 거다. 이렇게 다시 정리해서 말씀드릴게요. 네, 그러면 제가 마지막으로 소울 주역 카드를 한 번 더 뽑아 볼게요. 화택규, 어긋남의 카드입니다. 등지고 반복하는 상황이므로 서두르지 말고 작게 풀어나가야 합니다. 지금 어떤 누군가와 아니면 뭐 어떤 회사와 뭔가 이게 내가 지금 대립 관계이거나 아니면 갈등 구조라면 거기서 그거를 더 이기려고 하지 마시고 작은 것부터 이야기를 하거나 작은 것부터 풀어내기 시작하면 그 다음에는 생각보다 빨리 잘 풀릴 수 있으니까 대립보다는 갈등보다는 어, 작게 풀어나가는 그런 지혜가 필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네, 그러면 일을 선택하신 소울님들의 이야기는 여기까지 듣고요. 이 이야기에 소울이 힐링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해주세요. 잘 될 운명으로 갑니다.
소울님들, 처음부터 완벽할 필요는 없어요. 넘어지고 다시 일어나는 그 과정이 결국 소울님을 더 크게 성장시켜 줄 거예요. 용기는 거창한 게 아니라 오늘 단 한 번이라도 해보겠다는 그 마음이에요. 소울님은 잘 될 운명입니다. 이를 선택하신 소울님들, 네, 이 첫 번째 카드와 더불어서 두 장의 카드를 실시간으로 뽑고 곧 있을 반전 사건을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카드는 십 번 동전 카드가 나왔고요. 두 번째 카드는 사 번 The Emperor 황제 카드가 나왔고요. 세 번째 카드는 칠 번 칼 카드가 나왔네요. 네, 우선 여기에 있는 이 십 번 동전 카드 같은 경우는 십이라는 숫자 자체가 완성의 숫자예요. 두 손으로 표현할 수 있는. 그 다음에 이 금동전이 물질, 돈을 의미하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흙, 물, 바람, 불 중에 사원소 중에 흙을 의미합니다. 흙은 가장 안정적인 원소고요. 그러면 이것만 봤을 때 금전적으로 안정감이 있는 곳에 내가 들어가게 된다, 아니면 그런 상황이 만들어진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이 사 번 The Emperor 황제 카드 같은 경우는 메이저 카드이고요. 메이저 카드 중에서도 흙의 성향을 대표하고 있는 카드입니다. 그래서 안정감, 단단함, 체계적인 그런 걸로는 황제 카드가 가장 뛰어난 카드 중에 하나다라고도 볼 수 있고요. 그리고 황제이기 때문에 흔들림이 없고 주체성이 있고, 그리고 만약에 지금 내가 어떤 권한이나 권력이나 승진을 원하시는 분이라면 가능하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 다음에 개인이 아니라 기관이나 뭐 큰 회사나 정부와의 관계에서도 황제 카드가 나오면 좋은 카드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 십 번 동전과 사 번 황제 카드는 그냥 큰 틀로 봤을 때 확실한 것 하나가 결정이 될 거다라고 볼 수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있는 이 칠 번 칼 카드 같은 경우는, 어, 이 사람이 다섯 개의 칼을 갖고 있으나 두 개의 칼을 지금 더 갖고 싶어서 아니면 이거를 놓쳐서 떠나지 못하는 미련 카드거든요. 그러니까 소울님이 어떤 선택을 하거나 뭐 이동을 하거나 하는 데 있어서 내가 선택할 수 있는 것들이 조금씩 다 부족했던 거예요. 완벽하게 내 마음에 드는 것이 없어서 계속 망설였거나 아니면 지금 있는 곳에서도 그 부족함 때문에 내가 계속, 어, 새로운 거를 찾거나 할 수 있는데, 곧 있을 반전 사건은 확실한 것, 월등한 것 하나가 내 것이 되거나 아니면 나에게 주어져서 나머지 이제 고려하던 것들, 고민하던 것들, 미련이 있던 것들이 확실하게 다 정리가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제너럴 리딩이기 때문에 소울님의 상황에 맞게 해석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제가 부자의 그림 카드를 조언점으로 한 장 더 뽑아 볼게요. 육 번 동전 카드인 Compassion. 이 카드는 어, 내가 나에게 주는 보상, 선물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저는 이 두 사람을 동일 인물이다 라고 생각하고 카드를 기획했어요. 내가 나에게 주는 금동전이거든요. 그래서 그동안 소울님께서 마음고생하시고 아니면 어, 시간이 없고 뭐 금전적으로 좀 부족해서 내가 나를 위한 시간과 투자가 좀 없었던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곧 있을 반전 사건이 확실한 거 하나 나와서 좋게 결정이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면 그 이후에는 좀 나를 위한 시간과 돈을 투자를 해서 나를 좀 칭찬하는 그런 시간 가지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제가 마지막으로 소울 주역 카드를 한 번 더 볼게요. 중지곤, 땅의 카드입니다. 만사 형통이지만 때로 결실을 맺지 못하더라도 좌절을 하지 말고 순응하세요. 네, 우선 좋은 건 만사 형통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때론 결실을 맺지 못하더라도 이것은 어, 그동안의 어떤 소울님의 상황일 것 같아요. 좌절하지 말고 순응하세요. 지금까지 잘 순응해 오셨기 때문에 이제 여기서는 만사형통과 땅, 안정감, 요 키워드만 소울님이 잘 받아주시면 될 것 같거든요. 그동안 내가 좌절하지 않고 잘 순응하고 견디었기 때문에 안정적이고 확실한 만사형통의 어떤 자리나 아니면 선택이 소울님에게 주어질 거예요. 네, 그러면 이를 선택하신 소울님들의 이야기는 여기까지 듣고요. 이 이야기에 소울이 힐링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해주세요. 잘 될 운명으로 갑니다. 소울님들, 처음부터 완벽할 필요는 없어요. 넘어지고 다시 일어나는 그 과정이 결국 소울님을 더 크게 성장시켜 줄 거예요. 용기는 거창한 게 아니라 오늘 단 한 번이라도 해보겠다는 그 마음이에요. 소울님은 잘 될 운명입니다. 삼을 선택하신 소울님들, 네, 이 첫 번째 카드와 더불어서 두 장의 카드를 실시간으로 뽑고 곧 있을 반전 사건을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카드는 육 번 나무 카드가 나왔고요. 두 번째 카드는 오 번 칼 카드가 나왔고요. 세 번째 카드는 칠 번 컵 카드가 나왔어요. 네. 자, 여기에 있는 이 육 번 나무 카드, 일명 승리 축하 합격 카드가 곧 있을 반전 사건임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어, 이 카드는 개선 행진을 하고 있는 사람이에요. 다른 사람들부터 축하받고 있는 모습인데, 보통 우리가 축하를 언제 받죠? 말씀드렸다시피 무언가에서 내가 합격을 했거나 계약이 성사됐거나 아니면, 어, 뭔가 이제 내가 목표했던 거를 달성했거나 그럴 때 이제 사람들부터 축하를 받는데, 어, 그 축하받을 일이 생길 것인 것이 이제 곧 있을 반전 사건인데, 이 뒤에 있는 카드들 보면 오 번 칼 카드, 이 카드 일명 패배자 카드라고 부르거든요. 소울님이 계획했던 것이 억울한 일이 있었거나 아니면 때가 맞지 않아서 잘 안 됐거나 아니면 틀어졌을 때 나오는 카드예요. 아니면 어떤 사람으로부터 배신을 당했을 때 나오는 카드이기도 해요. 하지만 소울님은 거기서 좌절하지 않고 칠 번 컵 카드, 내가, 어, 할 수 있는 다른 것들을 계속, 어, 계획했고 꿈꾸는 구름 위에 있는 여러 가지를 바라보고 있는 칠 번 컵 카드가 나왔거든요. 그래서 이 세 장의 카드로 봤을 때 진짜 반전인 게, 어, 내가 무언가로부터 잘 안 됐거나 아니면 뭐 배신을 당했거나 억울한 일이 있었던 것이 오히려 더 좋은 결과를 나에게 가져다주는 전화위복의 반전 사건이 있을 것 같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두 번째는, 어, 이 좋은 소식이나 좋은 합격 통보가 있으면서 다른 좀 어떻게 보면 소울님이 힘들었던 그런 문제들이나 아니면, 아니면 고생했던 것이 싹 사라질 수 있어요. 그러니까 뭐 이런 거죠. 내가 취업이 안 됐는데 취업이 되니까 그 이후에 이제 내가 취업 때문에 힘들었던 것이 뭐 다 사라진다. 아니면 어떤 계약이 계속 안 돼서 내가 그것 때문에, 어, 마음이 힘들었는데 계약이 되면서, 어, 내, 내가 힘들었거나 아니면 계속, 어, 방황했던 그런 것들이 다 사라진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제너럴 리딩이기 때문에 소울님의 상황에 맞게, 어, 해석을 해주시면 되고, 그리고 어쨌든 육 번 나무 카드 같은 경우는 사람들로부터 축하를 받는 카드이기 때문에 혼자의 힘이 아니라 다른 사람의 도움이나 아니면, 어, 뭔가, 어, 응원을 통해서 소울님이 잘 될 수도 있기 때문에 혼자 좀 버겁다면 주변의 사람의 도움을 받는 것도 지혜로운 선택일 수 있어요. 네, 그러면 제가 부자의 그림 카드를 조언점으로 한 장 더 뽑아 볼게요.
십사 번 Temperance, 절제 카드가 나왔네요. 이 카드는, 어, 마음을 좀 평온하게 하고 겸손한 자세를 유지하고요. 하지만 흐트러짐 없이, 흔들림 없이 내 자리에서, 어, 이렇게 딱 버티고 있으면 부처님의 꽃이 내려와서 소울님을 도와주는, 축복해주는 카드거든요. 그래서 힘들다고 해서 좌절할 필요 없고, 그렇다고 내가 이제 또 좋은 소식이 있어서, 어, 잘 풀린다고 해서 그때 너무, 어, 내가 붕 뜨는 경거망동을 하지 않으셔야 된다 라는 의미로 해석을 할 수가 있겠네요. 네, 그러면 마지막으로 소울 주역 카드를 한 번 더 뽑아 볼게요. 지화명이, 어둠의 카드입니다. 어둠의 때는 자신을 드러내지 않고 신중하게 해야 결실을 맺습니다. 어, 좋은 소식이 있을 때까지, 반전이 있을 때까지 나를 좀 드러내지 않고 신중하게 잘 기다리고 있으면, 어, 곧 좋은 소식이 있을 거예요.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네요. 네, 그러면 삼을 선택하신 소울님들의 이야기는 여기까지 듣고요. 이 이야기에 소울이 힐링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해주세요. 잘 될 운명으로 갑니다. 소울님들, 처음부터 완벽할 필요는 없어요. 넘어지고 다시 일어나는 그 과정이 결국 소울님을 더 크게 성장시켜 줄 거예요. 용기는 거창한 게 아니라 오늘 단 한 번이라도 해보겠다는 그 마음이에요. 소울님은 잘 될 운명입니다. 사를 선택하신 소울님들, 네, 이 첫 번째 카드와 더불어서 두 장의 카드를 실시간으로 뽑고 곧 있을 반전 사건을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카드는 Queen of Cups, 여왕의 컵 카드가 나왔고요. 두 번째 카드는 King of Pentacles, 돈을 든 왕 카드가 나왔고요. 세 번째 카드는 소년의 나무 카드가 나왔어요. 네, 어, 지금 이 세 장의 카드로 봤을 때 곧 있을 반전 사건 어떤 어, 유형일 거냐라고 딱 먼저 결론을 말씀드리면 이동에 관련된 반전 사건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어떤 곳으로 이동을 하게 되냐라고 하면 여기에 있는 이 Queen of Cup, 컵이라는 것이 물의 에너지로 감정을 의미합니다. 감정이라는 것은 실제 감정, 마음도 있지만 인간관계 혹은 뭐 애정 아니면 어떤 뭐 유연함 그런 것을 의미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소울님이 이동하게 될 곳에서는 내가 마음이 편하고 좋은 사람들과 어울리고 유연하게 뭔가 이제 내 직장 생활이나 아니면 어떤 뭐 가정 생활이나 이런 걸 할 수 있는 그런 곳으로 가게 될 것 같고, 이것만 해도 굉장히 좋은데 돈을 든 왕카드가 나왔어요. 이 펜타클, 돈은 실질적인 물질, 돈을 의미하고 안정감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흙의 성향이기 때문에 거기에 왕이에요. 그러면 지금 가는 곳이 나한테 금전운도 있고 안정감도 있고 그리고 왕이기 때문에 어떤 명예운이나 권력에 관한, 권한에 관한 운도 좋은 곳이에요. 그래서 여왕의 컵과 동전을 든 왕카드가 나온 곳으로 소년의 나무카드, 소년의 나무카드 자체가 키워드가 이동입니다. 뭐 해외를 의미하기도 하고요. 아니면 이사라든지 이직이라든지 아니면 새로운 분야로의 어떤 어, 도전이나 아니면 전직 이런 것을 의미하거든요. 그러니까 소울님이 지금 큰 틀로 봤을 때 어, 이동이나 아니면 변화의 어, 시기가 있는데 그곳이 지금 있는 곳보다 훨씬 더 감정적으로나 금전적으로 좋은 곳으로 가게 된다는 것이 곧 있을 반전 사건이에요. 네, 그러면 제가 부자의 그림 카드를 조언점으로 뽑아 볼게요. 오 번 The Hierophant, 교황 카드가 나왔네요. 이 카드 보시면 지금 이 어리고 어, 두려움에 가득 차 있는 이 어린 양 한 마리를 교황님이 이렇게 껴안고 있어요. 그런데 그 양이 가시넝쿨을 두르고 있거든요. 어, 가시돋친 말과 행동을 한다. 하지만 그것을 안아준다라는 의미예요. 그래서 이 카드가 용서의 키워드를 갖고 있습니다. 어, 나에게 상처되는 말이나 행동을 한 사람을 미워하지 마시고 그 사람의 내면에 갖고 있는 두려움이나 아니면 어떤 약함 이런 것들을 좀 살피면서 소울님이 좀 품어주고 용서하고 안아주시면 소울님에게는 이런 곧 있을 반전 사건과 같은 좋은 곳으로의 이동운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누구를 미워하고 그 다음에 그 사람에게 분노하지 마시고 용서하고 품어주시면 더 운이 좋아질 것 같네요. 네, 그러면 제가 마지막으로 소울 주역 카드를 한 번 더 뽑아 볼게요. 산화비, 꾸밈의 카드입니다. 겉과 속이 달라서는 안 되며 꾸밈은 소박하게 해야 이롭습니다. 네, 어, 너무 이렇게 자기 포장을 하거나 어, 화려하게 말하거나 하는 것을 나도 경계해야 되고 그 다음에 타인이 그렇게 말하는지도 체크해 볼 필요가 있다라고 해석할 수가 있겠네요. 네, 그러면 사를 선택하신 소울님들의 이야기는 여기까지 듣고요. 이 이야기에 소울이 힐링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해주세요. 잘 될 운명으로 갑니다. 소울님들, 처음부터 완벽할 필요는 없어요. 넘어지고 다시 일어나는 그 과정이 결국 소울님을 더 크게 성장시켜 줄 거예요. 용기는 거창한 게 아니라 오늘 단 한 번이라도 해보겠다는 그 마음이에요. 소울님은 잘 될 운명입니다.
오를 선택하신 소울님들, 네, 이 첫 번째 카드와 더불어서 두 장의 카드를 실시간으로 뽑고 곧 있을 반전 사건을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카드는 Ace of Sword 카드가 나왔고요. 두 번째 카드는 일 번 The Magician 마법사 카드가 나왔고요. 세 번째 카드는 Knight of Cups, 일명 백마탄 기사, 백마탄 왕자님 카드가 나왔네요. 네, 우선 Ace of Sword 일 번이거든요. 숫자로는 일 번. 그 다음에 일 번 The Magician, 또 메이저 카드인 일 번 카드가 나왔어요. 숫자 일은 새로운 시작을 의미하거든요. 그래서 곧 있을 반전 사건은 소울님이 어떠한 일이나 아니면 업무나 뭐 취업 같은 거를 통해서 새롭게 내가 일을 시작하게 된다라고 볼 수 있고요. 근데 여기 있는 이 일 번 The Magician 마법사 카드는 내가 그 일에서 능력을 발휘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능력 발휘를 즉각적으로 사람들에게 인정받거나 인기를 얻거나 아니면 거기에 따른 뭐 금전적인 보상이 따를 때 나오는 카드예요. 그래서 그걸 통해서 Knight of Cups 카드, 이 카드가 이제 좋은 제안이나 아니면 어떤 어, 귀인을 만나거나 아니면 좋은 프로젝트를 만날 때 나오는 카드거든요. 그래서 지금 일이 일사천리로 굉장히 잘 풀릴 것 같은데, 어, 다시 말씀드리면 그 일이 기존에 해왔던 방식이나 기존에 했던 어떤 업무가 아니라 새로운 방식 혹은 새로운 업무, 새로운 어떤 프로젝트나 직장에서 일어날 것 같다라고 보여지고, 어, 그러면 이거는 가만히 있으면 소울님에게 오는 기회인가요? 라고 했을 때 이 시작점 자체에 Ace of Sword 카드, 내가 움켜잡거든요. 이건 나의 적극성을 의미합니다. 손 모양을 보시면. 그래서 소울님이 어, 이 일이 좋을 것 같은데 아니면 이 사람하고 같이 하면 잘 될 것 같은데 그런 어떤 어, 직감이 든다면 기다리지 마시고 먼저 제안하고 먼저 내가 연락을 해보시는 것이 어, 곧 있을 반전 사건을 소울님에게 빠른 시일 내에 끌어올 수 있는 선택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네, 그러면 부자의 그림 카드를 조언점으로 한 장 더 뽑아 볼게요. 십 번 나무 카드인 Responsibility, 책임감 카드가 나왔거든요. 열 개의 나무를 끌어안고 있어요. 이 카드는 내가 해야 될 역할, 책임을 마지막까지 다 하면 유종의 미를 거둘 수 있고, 그리고 새로운 곳으로 새로운 일로 내가 더 빛날 수 있다라는 의미이기 때문에 어, 새로운 곳으로 가거나 이제 변화도 중요하지만 기존에 했던 것에 대한 마지막 책임은 다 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러면 마지막으로 소울 주역 카드를 한 번 더 볼게요.
택뇌수, 따름의 카드입니다. 남을 따르게 하기란 쉽지 않습니다. 덕을 베풀어 나를 따르게 하세요. 누군가가 나와 같이 좀 해줬으면 좋겠다라고 하면 그 사람에게 소울님이 덕을 베풀어서 그 사람 마음이 나에게 올 수 있게끔 만들어주면 좋을 것 같다 라는 의미로 해석을 할 수 있겠네요. 네, 그러면 오를 선택하신 소울님들의 이야기는 여기까지 듣고요. 이 이야기에 소울이 힐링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해주세요. 잘 될 운명으로 갑니다. 소울님들, 처음부터 완벽할 필요는 없어요. 넘어지고 다시 일어나는 그 과정이 결국 소울님을 더 크게 성장시켜 줄 거예요. 용기는 거창한 게 아니라 오늘 단 한 번이라도 해보겠다는 그 마음이에요. 소울님은 잘 될 운명입니다.